가해자 가족의 충격적인 태도, 피해자를 조롱하는 이웃들의 숨겨진 진실. 가해자 가족의 충격적인 태도. 많은 사람들이 조용한 이웃들과의 평화로운 삶을 꿈꾸지만 때때로 우리는 예상치 못한 불쾌한 상황에 직면하곤 합니다. 특히 피해자를 조롱하고 괴롭히는 이웃들의 행동은 그로 인한 심리적 고통과 스트레스를 극대화합니다. 이 글에서는 그런 공격적인 태도의 배경과 그로 인한 심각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피해자를 향한 조롱의 배경. 조사에 따르면 일부 이웃들은 피해자에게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설을 소리치며 노골적으로 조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행동은 그들에게는 불행한 현실 속에서 즐거움을 찾는 수단일 뿐 그 피해자는 그로 인해 심리적 고통과 피해를 입습니다. 가해자는 나이와 국적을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그런 행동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단지 특정 개인이나 집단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반에 걸쳐 발생하고 있습니다. 커다란 공원이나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인천공항에서도 이러한 상황은 빈번하게 목격됩니다. 가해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피해자는 더욱 심리가 왜곡되는 악순환에 빠져들게 됩니다. 특수 장비를 통한 괴롭힘. 또한 부족한 제재로 인해 이러한 일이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처럼 구체적이고 시스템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무너뜨리는 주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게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피해자는 다음과 같은 증상으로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불안과 우울증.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불안감과 우울증에 시달리며 일반적인 일상조차 어렵게 됩니다. 사회적 고립. 사회에서 격리되고 고립된 느낌을 받아 점차 정신적, 신체적으로 쇠약해집니다. 신체적 건강 문제. 심리적 스트레스는 신체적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만성적인 통증이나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